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역전세가 가장 무서운 건 이게 연쇄적인 반응을 일으킨다는 점이죠. 한 곳에서 터지기 시작하게 되면 전체적인 전세 시장이 요동칠 정도로 파급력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세가가 작년에 대폭 내려가 있었기 때문에 보증금을 세입자에게 돌려주지 못하는 위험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았는데요. 일례로 보증금 미반환 건수도 올해 1월 968건에서 8월 1965건으로 2배 정도가 늘었어요. 이런 위험성을 피하기 위해서 당국에서도 전세보증금 반환대출이라는 상품을 만들어서 전세보증금 미반환이라는 최악의 상황을 피하려는 노력을 해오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보증금 미반환 건수가 2배 정도 늘어난 건 여전히 리스크가 잠재적으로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걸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전세보증금 반환을 보증해주는 허그의 전세보증 규모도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전세값이 최근에 살짝 올라가는 추세를 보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서울 핵심 지역의 전세가는 이런 오름 추세와는 반대로 가고 있죠. 대표적인 샘플이 바로 아크로 리버파크가 충격을 던져주고 있죠. 전세가가 10억 정도의 낙폭을 기록할 정도로 굉장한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강남의 대표적인 전세 약세장의 지표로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전체적인 전세가 상승세는 여전히 불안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게 더 심각한 건 한국은행에서도 전세보증금 반환대출을 받아도 전혀 보증금을 돌려줄 수 없는 집주인이 8만 8천 명에 이르고 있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거의 7.6% 정도의 비중인데요. 이 정도 규모면 상당히 심각하다 볼 수 있겠죠. 역전세가 이렇게 무서운 이유는 일단 갭투자, 그러니까 전세를 끼고 들어온 집주인들이라서 전세가가 훅 떨어지게 되면 대책이 안 서는 겁니다. 그리고 비교적 대형 평수로 진입을 하기보단 비용 절감을 하면서도 동시에 이후 시세 차익을 노리고 들어오기 때문에 소형 쪽으로 눈을 많이 돌릴 수밖에 없죠. 대부분 갭 투자는 5구 제곱 쪽으로도 많은 수요가 몰려있는 편이고요. 주로 투자 쪽으로 가기 때문에 이런 성향이 많은데요. 이렇게 되면 이젠 집을 통째로 날릴 가능성 많아지죠. 일단 급매로 쏟아내야 할 상황이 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게 안 되면 그냥 경매로 날릴 위기도 오게 되겠죠. 지금 서울 집값이 반등이다, 오름세다 하지만 실제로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은 곳이 대부분입니다. 특히 하반기에 큰 거 한 방이 올 수 있을 만큼 가계부채 수준이 굉장히 심각하고요.
이 부채가 뇌관이 될 수밖에 없는 건 금리를 물고 있어서 금리 자체가 불안정하게 요동을 치게 되면 한꺼번에 도미노처럼 우르르 무너지게 되죠. 그래서 소형 평수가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비용 절감 차원에서 소형으로 진입을 하면 보다 안정적인 요소들이 많아 보이고요. 그리고 부동산 호황기 때야 59제곱이 84제곱과 매도시에 그렇게 엄청난 격차의 가격 차이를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상당히 시세가 좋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소형 평수를 투자하는 사람들 선에선 가장 접근하기 좋은 평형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데 부동산 위기가 오게 되면 가장 먼저 터질 수 있는 곳이 바로 소형 평수란 얘기입니다. 지금 청약시장에서도 1년 전만 해도 59제곱과 84제곱 분양가 차이가 많이 나서 59제곱 선택지를 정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젠 59제곱도 9억에 육박하는 가격대를 찍고 있어서 더 이상 가격 차별성이 사라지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구축시장에선 2차 집값 폭락이 시작이 되면 볼 것도 없이 소형이 가장 선제적인 타격이 시작이 될 겁니다. 샘플을 보면 헬리오시티 지금 84제곱에서 20억을 돌파했다고 반색하는 분위기가 많았죠. 근데 아직 고점 23억 대비 이 수준까지 찍지는 못했습니다. 59제곱 소형 평수를 들여다보면 상황이 달라지죠. 고점 20억에서 13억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가장 큰 낙폭을 기록하고 있는 중이죠. 이거 예사롭게 보이지 않는 상황이죠. 소형 평수가 위태위태해 보입니다. 그리고 파크리오 20억 고점에서 17억 수준, 15억에서 꾸준히 올라오는 것 같아도 여전히 박스권 안에 갇힌 느낌이 많이 들죠. 역시 송파구 소형 평수도 그리 녹록한 상황이 아니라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래미안 블레스티지, 여기도 강남임에도 불구하고 추세는 오름세인데 고점 23억 대비 3억 정도 처져 있습니다. 역시 소형 평수가 무섭게 오르는 양상은 아니라는 얘기죠. 강동으로 가보면 고덕 아르테온 59제곱이 고점 14억 대비 11억 선에 머물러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거의 3억 정도 고점 대비 내려와 있는 걸 볼 수 있죠. 역시 소형 평수 강세 찾아볼 수 없고요. 동대문 래미안 크레시티, 여기는 30평대도 약세고 59제곱도 고점 13억 대비 9억의 시세를 보이고 있네요. 계속 내려오는 추세죠. 소형 평수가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영등포구로 가보면 래미안 에스티움 소형 평수가 13억 고점 대비 7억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뭐 반토막이 난 상황이죠. 이것도 상당히 이례적인 거래라 볼 수 있겠는데요. 최근에 거래가 된 건데 10억 이하로 떨어진 약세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잠실로 가보면 잠실 S 소형 평수가 고점 21억 대비 18억 박스권 안에 딱 갇혀 있는 걸 볼 수 있죠. 올라도 천 단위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잠실은 역시 오를 수 있는 기반이 규제 때문에 약하죠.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 힘든 추세 보이고 있습니다. 분당으로 가보면 최근 보뜰마을 11억에서 12억 추세로 올라섰지만 여전히 한참 올랐던 고점 14억 추세에는 미치지 못하는 2억의 낙폭을 보이고 있고요. 분당은 소형평수 약세장이 상당히 2차 집값 하락 추세가 오면 거세질 가능성 많은 곳입니다. 조정기 때도 엄청난 타격을 입었던 곳이기도 하고요. 갭투자가 많았던 곳이기도 하죠. 과천으로 가보면 래미안 슈루 14억 고점에서 11억에서 12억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과천 쪽도 소형평수는 강세장의 분위기 전혀 읽을 수가 없네요. 이렇게 소형평수는 하반기 집값 하락의 방아쇠가 될 가능성 높겠습니다. 전세와 맞물려서 갭으로 들어왔던 투자 수요가 거의 소형평수에 몰려 있어서 만약 역전세 위험이 커지게 되면 더욱 타격을 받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그러니 청약을 하실 때도 이젠 5구제곱도 분양가가 높아져서 가격 선택지로서의 이점은 많이 사라져버렸죠. 참고를 하시고요. 하반기는 정말 큰 거 한 방에 올 수 있을 위기감이 고조가 되고 있습니다. 잘 살피셨다가 타이밍 잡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소형 평수가 집값 2차 폭락의 뇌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역전세난과 연동되는 위기가 터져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 서울 수도권 소형 평수가 약세장 분위기 어느 정도 느낄 수 있는 건 앞으로가 더 걱정이라는 얘기죠. 한 방에 우르르 무너질 수 있는 소형 평수에 끼어있는 대출, 그리고 금리 위험이 어느 때보다 더 위기감을 높이고 있는 상황이라 할 수 있겠네요. 오늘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